자, 뭐 하자고 했냐면, 네, 5번, 6번 풀 수 있으면 된다 했죠. 5번, 6번 풀 수 있으면 돼요. 5번, 6번. 5번, 6번 푸실 수 있으면 됩니다. 5번, 6번. 이거 똑같아요. 하나도 안 달라요. 요 함수, 뭐죠? 밖에 점하고 함수만 바뀌었어요. 5번, 6번 보자. 여러분이 잘하시면 그래도 녹화심에 어떤 한 문제가, 아, 내가 저 갖고 온다고 그러고 잊어버렸다. 수아야, 내가 분명히 챙겼다가, 씨.
저 괜찮아요.
그냥 이거 줄까, 이거? 일단? 이것도 있어요. 아, 너 펜이 있구나.
네. 샤프로 풀려. 괜찮아요. 저 아니, 저 이걸로 풀어도 되는데.
아, 그럼 풀어. 그냥 말만 한 거야.
아, 하고 싶다. 아, 이거 어디서 나온 거지? 이거 어디서 나온 이거 y 마이너스 y 1 곱하기 기울기 x 마이너스 x. 그럼 여기서도 x 마이너스 이렇게?
지금 펜타필 써요. 자, 그동안 혹시 또 성형이 그냥 열심히 할 거로 믿을게. 더 이상 얘기 안 함. 설마 딴짓 하겠어? 오늘 열심히 게임방 갔다 왔을 텐데. 오전 일찍 일어나서 일단 1시에 일어나서 밥을 적당히 먹은 후 게임 PC방 가서 5시까지 하고 집에 와서 엄마 눈치 보고 나왔다. 오케이. 전혀 일정 하나도 안 맞아?
저 그냥 4시까지 자다
아, 그랬군요. <laughs> 전화 안 받더라, 씨. 5번 1,1에서 어디다 그은 거냐면 겉에 접점이 아니라 대입해보면 알잖아. 위에 점 아니야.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저 여기 위에 접점을 t, 정말 똑같아요. 이거하고 풀이가 t의 세제곱 마이너스 4t 지겨울 정도 시킬 생각이야. 그 다음에 기울기 하나만 찾으면 돼. 요거 미분해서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값이니까 요 t값 대입하는 거야. 그래서 접점의 좌표 대입하는 거지. 기울기도 찾았어. 그럼 우리는 y-y1 이거는 고3 때까지 나온다고 했지. 이렇게 안 풀고 저는 다르게 풀어요 해도 반드시 이렇게 하세요. x-t 기울기 찾았어. 3t의 제곱 마이너스 4라고. 그러면 1, 1은 어디다 대입해? y1, x1 대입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됐겠지?
또 이 중에 혹시 고1 때 방황을 해서 산수가 좀 약하다, 나는 조립제법 잘 안 된다 얘기하셔야 돼요. 요것만 통과하면 끝나요. 여기는 2t의 세제곱 됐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t의 제곱 됐고요. 4t 사라졌고 넘어가니까 플러스 3 됐어요. 따라서 조립제법 이렇게 하겠죠. 1로 되나요? 2, 2, 마이너스 안 되네요. 2로. 1로 안 되네요. 조립제법 2로 되나요? 2 더해줄 생각 없죠. 마이너스 1.
이거 중간에 산수가 잘못된 거.
아, 재산수가요? 빨리 얘기해 주시. 3t에 3t 마이너스 3t의 세제곱 마 4, 4 플러스 4t 넘어갔더니 2t의 세제곱 마이너스 3t.
3이 아니라 5 아니에요?
어디요?
밑에 2t 세제곱 마이너스 3t 제곱.
이거 5네요. 자, 그래서 1로 안 되고 뭐로 되죠? 마이너스 1로 되죠.
마이너스 1.
Thank you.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5 5 마이너스 5. 따라서 휴 t 플러스 1 2t의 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5. 자, 얘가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해야 되는데 근의 공식 안 하고 판별식 써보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2는 5 4, 5, 20 5, 25 2는 4. 아, 2, 4, 8. 아, b 8, 5, 8에 40. 0보다 작으니까 허근을 가져요. 그래서 t가 뭐만 집어넣어주면 돼요? 마이너스 1 대. 요렇게 하는 거, 요거야. t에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어 주시면, 아, 이거 산수 믿을 수가 없네요, 정말. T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어주시면 x 플러스 1. 따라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마 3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y절편 물어봤으니까, 아, x절편 물어봤으니까 y에다요 x가 2 나왔습니다. 이해되셨나요? 6번도 이렇게 해주세요. 왜? 자, 그럼 접선방정식 조금 더 해볼게요. 자, 26, 27, 28 3개 가볼게요. 26, 27, 28. 26, 27, 28. 아마 26번은 좀 설명이 필요할 수도 있어서 요거는 한 2분 기다렸다 바로 설명. 26번은 26번 걸릴 수 있어요. 26, 27, 28.
영상을 안 봐서 까먹어서 했던 사람들은 그 올려놓은 거 보셔야 해요. 날짜 보시면 다 돼요. 날짜 보시거나 제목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금요일날 오는 날, 토요일날 오는 날 날짜 있잖아. 그 수업 순서대로 돼 있을 테니까 알아서 보세요. 모르겠다 나도 씨. 아, 전문으로 찍는 이 프로그램이 있다던데. 자, 수빈아, 수빈아. 자, 26, 27, 28. 수빈이 뭐 하다 왔을까? 지금 표정이 졸려. 자, 1번 너도 한번 찍어보자. 노래방, 코노. 영화. 영화 저거 봤다. 그 뭐지? 좀비러 마냥. 좀비?
좀비 딸?
좀비 딸?
저 그거 진짜 재밌게 봤어요.
그래? 하나도 안 무섭다며.
에?
안 무섭다며.
무섭진 않아요, 하나도. 진짜 재밌어요.
아, 재밌어?
슬퍼. 슬퍼? 많이 슬퍼.
많이는 아니야. 아, 근데 좀 많이 울긴 했어.
그래? 애들 다 울었어.
울어?
진짜 슬퍼요.
울었대요.
아니, 진짜까지 아니고 좀 슬퍼요.
아유 씨. <laughs> 그렇구나.
난 내가 가족 이야기.
그랬구나. 그럼 수빈이 일단 그러면 옷 사러 홍대 갔다 온 그것도 아니야? 아, 미안. 공부 겁나 열심히 5시간 동안 미친 듯이 했어. 오케이.
스카우트.
<laughs> 스카 가서 놀 잤군요. 그럼 옆에 지나가는 사람들 계속 체크했죠. 야, 쟤 잘생겼다. 어, 멋있는데? 솔직히 너희 똑같지 않니 이거? 남자들도 똑같아. 가면 야, 예쁜 애 있다, 예쁜 애. 야, 쟤 학교 어디냐? 야, 네가 번호 좀 갖고 와봐. 이거 안 해? 솔직히 안 한다고? 그리고 괜히 초코우유 하나 갖다 주고 그 스티커 붙이고. 우리 때도 있었어. 우리 때는 독서실이었어. 독서실에서 이제 그 뭐지? EBS, 우리 때는 EBS 그 방송이 있었거든. EBS 방송 시청각실이 있었거든. 아, 시청각실에 내가 앉아있지를 못했어. 그냥 먹을 게 그냥 내 앞에 이만큼 쌓여 그냥. 아유, 그냥. 그 우리는 그 남자 여자 이렇게 구분해놨었던 시절이거든. 같이 못 썼어. 그래서 유일하게 만날 수 있는 데가 이제 시청각실에서 이제 앉아서 막 열심히 미분은 이거지 내가 만들었지 막 이러고 있잖아. 먹을 게 앞에 이렇게 쌓여 막. 요거 하나 초코 되게 나 바닐라 우유 잘 안 좋아하는데 바닐라 우유 막 이렇게 쌓여. 아, 안 믿기지?
네.
근데 우리 누나 소개시켜줄게. 우리 누나 다 지능이야. 자, 26번은요. 기울기의 접선의 기울기를 줬어요. 자, 26번은 오늘 한 건 아니야. 26번은 뭘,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세 번째예요. 접선의 기울기를 줬어요. 접선의 기울기. 자, 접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해서 구한다고 그랬죠? F' 접점이라고 했죠. X와. 요걸 이용해서 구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 x1을 구할 겁니다.
자, 문제에서 봤더니 이렇게 줬죠. 그래서 일단 쉬운 거야. y는 fx 위의 점이야. 위의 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림을 그리면 뭔지 모르겠는데 요 접점을 준 거야. 1, 누구라고? 3이라고. 그러면 자, 우리는 이 접선의 기울기 어떻게 구했냐면 f'1이라고 구할 수 있거든. 그 접선의 기울기를 뭐라고 줬어? 마이너스 1이라고 준 거야. 그리고 또 요 점을 지나니까 요거 걸리신 분 체크해야 돼야. X에다 1 집어넣은 게 3이라고 준 거야. 자, 다시 보고 계시죠? X에 1 집어넣은 게 3이야. 그 다음에 미분해서 1 대입한 게 마이너스 2라고 준 거야. 그 문장 속에서 요 두 개만 캐치할 수 있으면 돼. 이해되셨나요? 다시요. 1, 위의 점 1, 3이라고 줬잖아. 여기 위의 점. 여기 위의 점이라고 줬잖아. 그럼 요거 보고 이렇게 나온 거고, 그 위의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다. 미분해서 1 대입한 게 마이너스 2다. 그래서 중요한 두 가지가 뭐가 나오냐. 또 다시 쓸게요. 요 두 가지가 준 거야. 몇 차 함수도 상관없어. 어떤 함수든 이런 변동이 없거든. 요 두 개를 준 거야. 딱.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적용시킨 거죠. 성용아 봐야지. 자, fx라는 식을 x-1의 제곱으로 나누었어. 그럼 몫이 qx고. 자, 우리 고1 과정 다시 성용아 봐야 돼 이거. 몇 차식으로 나왔죠 우리가 지금? 2차. 그럼 나머지 몇 차 나오죠? 1차. 그쵸. 2차이야 정확하게는. 여기 이렇게 써줘야 돼요. 요게 얼값입니다. 얼x. 이렇게 될 겁니다. 까먹으신 분을 위해서. 이번에 그 중간고사까지만 나와요, 시험. 수능은 안 나온다고 보면 되고, 그 내신 이번 중간고사까지 딱 시험범위 나와요. 딱 중간고사 시험범위 나와 이거. 다시 몇 차로 나눴어요? 2차. 고1 때 조금 등하시했던 사람들 나머지 몇 차? 1차. AX 더하기 B라고 정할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어떻게 할 거냐면 저 식에서 우리 이걸 없앨 거죠. 이 QX를 모르니까 얘 없애기야. 얘 없애기. 얘를 없애기 위해서 x에다 1 대입할 거야. 그럼 이렇게 되겠죠? F21은 0 되고 1 집어넣으니까 a 더하기 b. 근데 F1이 얼마였냐면 3. 두 번째가 미분이죠. 이 주어진 식의 곱의 미분을 할 거예요. 합성함수의 미분도. 그러면 f prime x는 먼저 곱의 미분, 얘 곱해져 있으니까 얘 먼저 할 겁니다. 얘는 또 합성함수죠.
자, 아까 오늘 첫 시간에 이거 다시 한번 했지 않습니까? 자, 이번에는 x-1을 제곱 놔두고 q 미분하고 ax 더하기 미분하니까 a 나올 거예요. 또 얘하고 얘하고 없앨 거니까 x에다 뭐 집어넣을 거예요? 1 다시 집어넣죠. 0, 0, a 남겠네요. 그게 얼마? 마이너스 2. A 찾았죠? A가 마이너스 2니까 b가 얼마 돼요? 5. 따라서 나머지 찾았습니다. A에다가 마이너스 2, B에다가 5. 이게 RX. 혹시 걸렸으면 이 문제는 내신용 별표. 내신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진짜로. 확률 50%, 내신 50%. 되게 잘 내요, 내신에서. 정답률이 낮거든요, 생각보다. 왜? 미분도 할 줄 알고 나머지 대충 알고 곱의 미분, 합성함수 미분이 좀 귀찮아서 못하는 애들도 생겨. 근데 거기다가 나머지 정리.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정답률이 떨어져. 한 2등급 정도 갈를 거야. 그 9등급 제하에서. 2등급하고 3등급은 갈라, 이 문제가. 해보면. 그래서 26번은 다시 한번 미리 설명드렸고 정리 잘 해주시고 27, 28은 기다려볼게요. 집중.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위에 점에서가 주어져 있으면 F1 3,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 F'1이 마이너스 2. 자, 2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 1차. 네, 곱의 미분과 합성함수 미분까지. 생각보다 번잡스러운 문제예요. 어려워합니다, 초반에. 자, 되신 분은 27, 28 한번 도전해보세요. 오늘 중반부는 진짜 지겨워도 이 연습만 시킬 거예요. 접선 구하는 것만. 그러면 이제 오늘 뭐 남았냐면 증가감소 극대극소는 쉬우니까 이제 그래프 개형. 그럼 미분도 끝이에요. 그럼 저번에 적분했으니까 이제 계속 다른 개념 이제 주교재로 들어갑니다.